포물선에서 자, 티에스 우리가 평행이동에 대해서는 이렇게 정리를 좀 하면 됩니다. 자, x, y라고 하는 점을 x축으로는 플러스 a만큼, y축으로는 플러스 b만큼 평행이동한다. 자, 근데 이게 이제 이렇게 y는 f라고 하는 식에, 이 식에다가 평행이동을 해라. 그럼 그때는 어떻게 되느냐? 요 y 자리에요. y 마이너스 b를, 그 다음에 x 자리에는 x 마이너스 a를 대입을 합니다. 왜 그럴까요? 어, 얘가 평행 이동하고 나서의 좌표니까 x prime, 얘가 y prime이라고 하면 이 식은 x 플러스 a가 x prime이니까, 그지? 그래서 x는 x prime 마이너스 a, 역시 또 y 플러스 b가 y prime인 거죠? 그래서 y는 y prime 마이너스 b가 된다. 그래서 y는 f라고 하는 그래프를 똑같은 평행이동을 해라. 그랬더니 y 대신에 y prime 마이너스 b를, 그 다음에 x 자리에는 x prime 마이너스 a를 넣어주는 거고, 어차피 같은 좌표 평면이에요. 그러니까 어, 그냥 x, y와 x prime, y prime은 그죠? 평행이동하기 전후를 비교한 거야. 그래서 우리가 머리 이제 마지막 결론은 y 마이너스 b는 f의 x 마이너스 a라고 기억하는 거고, 지금 그걸 써준 겁니다. 자, 간단하죠. x축의 방향으로 사만큼 그랬으니까 우리가 y제곱 equal x에서 평행이동을 해라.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, 그러니까 y자리에는 y 플러스 일을 이렇게 넣어주는 거고, x자리에는 x 마이너스 사를 넣어주는 거다. 원래는 이렇게 prime이 있는 거라고 생각하는 건데 우리가 전후를 구별하기 위한 거지 같은 평면이기 때문에 prime을 찍진 않습니다. 그래서 네, 정리하면 y 플러스 일의 제곱은 x 마이너스 사, 이게 정답이야. 이걸 쭉 전개해도 되지만 네, 우리가 이렇게 쓰기로 합시다.